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어졌습니다. 또 오월 첫째 주간, 또 이번 주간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들을 기대하면서 우리 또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오늘 본문은 민수기 이십일 장 일 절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음 상할 때입니다. 마음이 상하면 모든 것들이 다 어긋납니다. 모든 것이 부정적으로 보입니다. 늘 하던 일도 싫어집니다. 그리고 갑자기 과격해집니다. 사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모세가 그 가나안 땅으로 갈 때 에돔 땅을 지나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에돔이 자기 지역으로 들어오는 것을 거부합니다. 할 수 없이 이스라엘은 에돔 땅을 돌아가기 위해서 더 남쪽으로 내려갑니다. 반대로 가고 있죠. 먼 길을 돌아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상하게 됩니다. 백성을 제대로 인도하지 못하는 것 같은 모세가 싫습니다. 옛날에 하던 불평들이 다시 나오기 시작합니다. 좋은 것은 보이지 않고 없는 것만 보이기 시작합니다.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뭐도 없고 뭐도 없고 없는 것만 찾기 시작합니다. 늘 먹는 하찮은 음식 만나는 싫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이 불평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이 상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보호하시고 먹을 것을 책임지셨습니다. 이스라엘이 필요한 것은 언제든지 공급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고 싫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육 절 말씀을 볼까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이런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불뱀을 보내십니다. 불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가와서 물기 시작합니다. 불뱀의 치명적인 독에 많은 사람들이 죽어갑니다. 불뱀으로 어려움을 당하자 이스라엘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던 것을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불뱀이 떠나가기를 간구합니다. 마음이 상하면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상대의 마음을 상하게 만듭니다. 그러면서 말을 함부로 합니다. 그로 인해 여러 마음들이 상하게 되어지고 관계가 파괴되기 시작합니다. 잘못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어려움을 주십니다. 어려움 속에 들어가면서 이전 것이 얼마나 좋았는지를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잘못을 고백합니다. 팔 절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주십니다. 놋뱀으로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는 자는 살아나게 됩니다. 어려움에서 빠져나오는 길은 하나님 말씀에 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죽음의 위험에서 빠져나옵니다. 말씀은 사람을 회복시키고 새롭게 합니다. 이 마음이 상한 것이 전염이 됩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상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마음 상한 자를 하나님이 회복시키십니다. 어려움과 고난이 자신을 직시하게 합니다. 객관적으로 자신을 보면서 치료가 됩니다. 상한 마음이 나를 주장하지 않기 원합니다. 부정적인 것이 나를 주장할 때에 거기서부터 나오기 원합니다. 말씀의 거울을 통해서 자신을 객관화하기 원합니다. 상한 마음은 나와 주변을 병들게 합니다. 상한 마음이 나를 주장하지 않게 해야 합니다. 은혜가 내 마음을 주장하게 해야 합니다. 자, 오늘 상한 마음이 나를 주장하지 않고 은혜가 나를 주장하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는 내 마음을 지키기 원합니다. 그래서 상한 것이 내 마음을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가 내 마음을 주장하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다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